본 영상은 로보토미 코퍼레이션 팬아트입니다요. 에스씨피 위주이며 타작품, 창작물도 작업됩니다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징벌.
Here we go.
안녕 관리자. 새로운 환상체가 발견되었다. 극단적인 성격과 우리 회사의 특이점이 만나서 대환장 파티를 이루게 되었더군. 그래도 마법 소녀들 수준의 위험도는 아니니 안심해. 이 시련은 랜턴 데빌님께서 제보해 주셨다. 제보 감사합니다. 노래 식별 코드 I의 D오의 V의 사. 자색 여명의 시련이로군. 크게 위험하진 않지만 정서적으로 상당히 불안정한 아이라 자색의 시련 코드를 부여했고, 초대받은 세 명을 제외하고 초대자의 포지션을 담당하고 있어서 사 번으로 분류했다. 노래의 이름은 이리스 쿄코, 등급은 자인. 노래의 유형은 회사를 배회하며 깽판을 치는 혼돈형이다. 공격 유형은 십의 화이트 데미지를 주고, 이 시련은 공격이 불가능해 체력이나 방어에 대한 정보는 없군. 특수 능력은 토끼의 망상. 이리스의 시련이 시작되면 아무 직원 중 한 명이 이리스의 집착 대상이 된다. 집착 대상자는 토끼랑 관련된 환상체 외에 다른 동물 환상체를 관리할 수 없지. 시련이 시작되면 아무 일도 일어난 것 같지 않지만 직원 중 한 명이 이리스의 망상 대상이 된 것만 확인할 수 있다. 다만 우리 클리퍼들이 어떤 직원이 대상이 되었는지는 알려주지 않기에 네가 잘 찾아봐야 하지. 망상 대상이 된 직원은 위에서 설명했듯 다른 동물과 관련된 환상체는 관리할 수 없다. 눈토끼 사라나 흰토끼처럼 동물 관련 환상체는 오직 토끼랑 관련된 환상체만 관리를 해야 하지. 왜냐고? 그야 토끼의 원한을 사서 즉사를 당할 테니까. 망상 대상이 죽으면 이리스의 분노한 얼굴이 회사를 가득 채우고 회사 전체에 십의 화이트 데미지를 준다. 이리스 쿄코는 주기적으로 랜덤한 부서에서 갑자기 등장한다. 등장 순간 자기가 있는 지점으로부터 가장 멀리 있고 등급이 낮은 환상체, 그 중에서도 최대 해등급 이하의 환상체 격리실만 노려서 클리포트 카운터를 감소시키지.
정확하게 어떤 환상체를 노릴지 이리스의 파란 하트가 격리실 문 앞에서 알려줄 것이며 망상 대상이 그 동선에 가서 미리 있으면 이리스는 진정하고 물러날 거야. 바브 등급 이상의 환상체가 다수 풀려나거나 이리스 쿄코의 망상 대상이 사망하면 시련은 종료된다. 이 경우엔 알터 에고를 받을 수 없으니 숙지하도록. 알터 에고는 토끼다. 슈트형이고 괴담 속 마녀의 옷을 입은 이리스의 모습을 구현했지. 이리스의 시련을 유지한 채 다음 날로 넘어가야 이 에고를 망상 대상이었던 직원이 받을 수 있다. 착용 효과는 최대 정신력이 이 증가하지만 토끼를 제외한 다른 동물 관련 환상체를 관리할 시 데미지를 두 배로 받는군. 이리스 쿄코는 원래부터도 소심하고 정서적으로 문제가 있었던 아이지. 그녀가 짝사랑하고 있던 남자도 정서적으로 문제가 있었고 그의 과거 행적이 이리스를 더욱 불안정하게 만들어버렸어. 이리스와 그 남자는 어린 시절 잠시 헤어졌다가 훗날 다시 만나서 서로 비슷한 것을 깨닫고 친구가 되지만 이리스는 그 남자에 대한 망상과 집착이 매우 심해 친구들과 어울리는 것도 극도로 싫어했다. 그에겐 친한 두 명의 친구가 더 있었는데 개중 한 명이 여자였지. 결국 그 여자의 생일날 서프라이즈 파티인 척 마녀의 괴담가 둘을 이용해 죽일 생각을 하지만 글쎄, 그 이후로는 어떻게 됐을지 그건 이리스만 알겠지. 오늘의 브리핑은 여기까지. 정서적으로 발달 중인 아이들이 삐끗한 환경에서 자라나면 정말로 무섭지. 설마 시련으로 올 줄이야. 내가 할 소린 아닌가? 아무튼 새로운 제보가 있어서 나가보겠다. 그러니까 이번에는 나를 확보하기 위해서는 지혜가 오 등급 이상인 직원들을 셋 이상 꾸려야 한다. 난 토스터다. 아무튼 나는 바삭바삭하러 가보겠다.